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일어나야 합니다. 우리는 일어나서 외쳐야 합니다. 이 문재인 정권을 우리는 몰아내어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야 합니다. 문재인은 하야라! 문재인은 하야라! 문재인은 하야라! 존경하는 부산 애국 시민 여러분, 또한 부산 시민 여러분, 문재인은 이렇게 외쳤습니다. 월남이 패망하는 것을 보고 희열을 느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제가 다시 한번 이 말을 되짚습니다. 월남이 공산화되는 것을 보고 희열을 느낀 문재인, 이자가 자유 대한민국이 공산화되면 얼마나 더 희열을 느낄까요? 여러분, 이자를 우리는 그냥 둬서는 안 됩니다. 이자를 끌어내려서 우리는 사형에 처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문재인을 사형시키자! 문재인을 사형시키자! 문재인을 사형시키자! 여러분, 전향하지 않은 간첩 신영복이라는 자가 있습니다. 이자는 북한에 돌아가자마자 북한 고위 관리들에게 내가 가르친 한국의 제자들이 한국 정치를 지금 좌지우지하고 있노라고 호언장담했습니다. 여러분, 그 장담이 있고 나서 가짜 대통령 문재인이는 뭐라고 하신 줄 아십니까? 제가 이 세상에서 가장 존경하는 사상가가 간첩 신영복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이런 빨갱이, 이런 가짜 대통령을 우리는 청와대에 모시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빨리 청와대에서 이 자를 끌어내려야 할 것입니다. 자유 대한민국을 위하여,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의 앞날을 위하여, 우리의 영광된 미래를 위하여 여러분, 이 문재인을 끌어내립시다. 문재인을 끌어내리자. 문재인을 끌어내리자. 문재인을 끌어내리자. 여러분, 공가를 들고 싶지만 지금 USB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함께 계속 구호를 외치며 이 거리를 진행하겠습니다. 이 거리를 행진하며 우리 국민들에게, 무지한 우리 국민들에게 이런 사실을 알려야만 할 것입니다. 자유는 그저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고, 자유는 우리가 원했을 때 오는 것이라고, 자유는 우리가 지킬 때 지킬 수 있는 것이라고 말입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만세! 대한민국 만세! 대한민국 만세! 존경하는 부산 시민 여러분, 존경하는 저런 피리 같은 인간 개새끼만도 못한 새끼가 옆에서 떠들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런 인간은 빨리 북으로 보내야 됩니다. 자유 대한민국에서 저런 놈은 북으로 보내야 됩니다. 자유 대한민국 만세! 자유 대한민국 만세! 자유 대한민국 만세! 여러분, 우리 속에는, 우리 자유민주주의 체제 속에는 반대되는 세력도 있습니다. 우리는 이 반대되는 세력이 결코 우리 적이라고 생각지 않습니다. 어떤 부분에서든 자유 대한민국의 발전을 위해서 그들이 목소리를 높인다면 우리는 그것을 받아주고 경청할 용기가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국민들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정말 빛나는 영광된 대한민국 그 시절이 있었던 것입니다. 박정희 대통령께서 우리나라의 새마을운동을 펼치고 포항제철을 건설하고 경부고속도로를 건설하며 이 대한민국을 잘 살게 만들던 그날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바탕으로 잘 사는 이 나라를 만들어 놓았더니 노무현, 김대중, 문재인, 이 좌파 공산 빨갱이들이 이 나라를 점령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는 용서할 수 없습니다. 맥아더 장군이 인천 상륙작전하여 대한민국을, 이 조국을 자유민주주의 나라로 다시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문재인 좌파 정부의 좌파 빨갱이들은 맥아더 장군 동상을 철거하고 거기에 김일성 동상을 세울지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지금 현재의 대한민국 실정입니다. 이것이 가짜 대통령 문재인이 저지르고 있는 대한민국의 현실인 것입니다. 여러분, 조국은 하나입니다.
여러분들의 가슴에 손을 얹어 보십시오. 여러분들 조국이 김정은이가 통치하는 동토의 땅 북한이십니까? 여러분은 자유와 평화와 그리고 언제든지 얻을 것을 얻을 수 있는 자유 대한민국에 살고 계신 겁니다. 이것이 여러분들의 조국인 것입니다. 우리가 왜 북한과 통일을 해야 합니까? 통일, 통일. 여러분, 거짓 통일은 통일이 아닙니다. 통일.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북한이 잘 먹고 잘 살고 있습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북한은 굶주리고 헐벗고 강제 노동 수용소가 바글바글한 곳이 북한입니다. 왜 우리가 이런 나라와 통일을 해야 합니까? 문재인이는 우리나라 경제 수치를 완전히 떨어뜨리고 북한의 경제 지표를 끌어올려서 평행선을 만들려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못 살게 하고 우리가 갖고 있는 돈들은 북한에다 몽땅 갖다 퍼줘서 경제 지표가 평행선을 이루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위대한 수령 김정은에게 무릎을 조아리며 수령님, 대한민국을 공산화시켰으니 이 나라를 통치해 주십시오. 그럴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정신병자 문재인을 우리는 청와대에서 당장 끌어냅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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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족, 민족합니다. 여러분, 좌파 빨갱이들이 가장 잘 부르짖는 소리가 민족주의, 민족주의 합니다. 여러분, 민족주의가 무엇인가요? 김일성의 백두혈통이라는 그 주사파 정신으로 가득 찬 민족주의가 그게 민족주의인가요? 김일성이가 무엇을 한 놈입니까? 1950년 6월 55일 고요히 잠든 대한민국 서울을 소련군 탱크를 앞세워 침공한 놈이 바로 김일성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놈은 우리나라를 침공함으로 인하여 우리 대한민국 국민 수십만 국민들을 폭탄 속에 죽어가게 한 놈입니다. 이런 놈이 무슨 놈의 민족주의입니까? 여러분, 우리는 민족주의, 민족주의 울부짖는 좌파 빨갱이들을 우리는 척결해야 될 것입니다.
민족주의는 김일성 민족주의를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자들이 외치는 민족주의는 결코 공산주의 그 바탕에 김일성 주석파 사상으로 배경을 깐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우리는 이자를 그냥 둬서는 안 됩니다. 이 가짜 대통령 문재인을 우리는 빨리 청와대에서 끌어내야 합니다. 빨리 끌어내리지 않는다면 내 부모와 내 자식들, 우리 밝은 미래는 촛불처럼 꺼져버리고 말 것입니다. 존경하는 부산 시민 여러분, 정말 여러분들을 믿습니다. 우리 전국 방방곡곡에서 지금 이런 집회가 불꽃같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불꽃같이 일어나는 집회에 힘입어 좌파 빨갱이 가짜 대통령 문재인을 청와대에서 끌어내야 할 것입니다. 문재인을 끌어내리자! 문재인을 끌어내리자! 문재인을 끌어내리자! 존경하는 부산 진시장, 자유시장 시민 여러분, 여러분 장사 잘 되고 있습니까? 여러분 지금 힘들진 않으십니까? 여러분, 노동정책을 완전히 북한식으로 뒤엎어버린 문재인, 경제를 폭망시키고 최전방 우리의 자유 대한민국을 방어하는 철책선을 완전히 걷어냈습니다. 여러분, 북한은 갭소리 안 하고 있는데 문재인이 혼자서 남한 집회를 철수하고, 거기다가 파주시장이라는 놈은 38선을 따라서 둘레길을 만듭니다. 휴전선 철책길이라는 길을 만듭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 집 주위에 있는 둘레길도 오늘 공장에 나가서 일하고 밥 벌어 먹고 살기 때문에 못 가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파주시에서 휴전선 철책길이라는 건 야릇한 둘레길을 만들어 놓고 자기들끼리 축제를 벌이고 춤을 춥니다. 여러분, 이게 자유 대한민국의 현 실정입니다. 여러분, 문재인이가 드루킹 댓글 사건으로 완전히 여론을 조작하고 전자개표기를 사용하여 이제는 청와대 진입을 성공합니다. 이자가 어떻게 대한민국 대통령입니까? 이자가 어떻게 대한민국 대통령입니까? 절대 이자는 대통령으로 인정받지 못합니다.
여러분, 선거를 통하여 당선된 대통령이라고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드루킹 댓글 조작을 하여 김경수는 구속되었다 풀려났습니다. 자기 편은 아무리 잘못해도 풀어주는 이 정부, 이 빨갱이 문재인. 문재인은 뼛속까지 빨갱이가 확실합니다. 여러분, 고영주 변호사께서 문재인이라 빨갱이라고 했다고 법원에 기소된 사실이 있습니다. 여러분, 문재인이가 빨갱이 아닙니까? 문재인이가 빨갱이가 아닌가요? 문재인이는 빨갱이가 맞습니다. 완전 공산주의자입니다. 이제가 하는 짓을 보십시오. 외교는 전혀 상관하지 않습니다. 일개 국가원수가 해외에 나갔을 때 그 나라 경제 사정을 비추어 서로 경제 파트너를 맺기 위해서 외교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재인은 해외에 나가는 나라마다 가서 무엇으로 갑니까? 내가 존경하는 수령님, 김정은 수령님, 그 사람, 그리고 또한 내가 사랑하는 국가 북한 공산주의 그 북한을 존경하고 사랑하라고 외칩니다. 그리고 대북 제재를 풀어주라고 외칩니다. 이 빨갱이 문재인 이자가 하는 짓을 보십시오. 해외에 나가면 원자력 수주를 하고 또한 그 나라에 있는 수많은 지하 자원을 우리가 계약하고 그것을 흡수하려고 노력해야 됩니다. 그런데 문재인이는 해외에 나가서 하는 짓마다 김정은 그리고 공산주의자 북한 이것을 찬양만 하고 다닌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자가 어떻게 대한민국 국가 원수입니까? 이자는 드루킹 댓글 사건으로 여론을 조작하여 대통령 자리를 약탈한 바로 빨갱이입니다. 여러분, 맞습니까? 이제는 우리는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야 할 것입니다. 존경하는 자유시장, 평화시장 여러분, 우리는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재산을 지키고 여러분들이 피땀 흘려 벌고 노력하고 저축한 그 통장을 지켜야 할 것입니다.
앞으로 공수처가 생기고 나면 어쩌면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모든 재산의 통장까지 전부 공수처에서 다 비밀리에 갖고 있을지 모릅니다. 여러분, 공무원 수사처, 말이 공무원 수사처입니다. 이자는 북한의 보위부, 김정은이가 정권을 유지하는 것을 보고 북한 보위부를 만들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바로 공수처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일어나 깨어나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 국민들은 아셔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문재인이가 완전 공산주의자라는 것을 우리는 아셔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경제에 문재인이가 무엇 하나 도움을 준 적이 있습니까? 여러분, 지금 현재 여러분들 세금을 덜 내고 계십니까? 여러분, 내일 모레 여러분들의 세금이 또 증폭되어 여러분들 재산을 강탈해 갈 것입니다. 왠지 아십니까? 문재인이가 북한의 김정은에게 공납해야 될 돈이 남아있던 것입니다. 여러분, 무엇 때문에 우리가 북한에다가 철도를 깔아줘야 합니까? 여러분들 세금으로 왜 북한에다 철도를 깔아야 합니까? 여러분, 이것만 봐도 문재인, 이해찬, 더불어 공산당 놈들이 이 자유 대한민국을 공산화시키려는 계획 그리고 음모에 조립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절대 이자들의 음모에 넘어가서는 안 될 것입니다. 문재인, 여러분, 문재인이 부산 사람입니까? 문재인은 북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문재인의 아버지가 공산당 조직 활동을 한 것을 여러분은 다 아실 겁니다. 흥남부두가 폭파됐을 때 폭격 속에서 살아남으려고 엉겹결에 올라탄 것이 자유 대한민국으로 강제로 느닷없이 귀순한 자가 문재인 아버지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 빨갱이 사상을 가진 자기 아버지 밑에서 자라온 문재인, 이 문재인은 지금도 오직 북한, 오직 북한만을 생각하는 빨갱이로 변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문재인을 청와대에서 당장 끌어냅시다. 문재인을 끌어내라! 문재인을 끌어내자! 문재인을 끌어내자! 여러분, 조국은 하나입니다. 조국은 자유 대한민국입니다. 우리는